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옆에서 하는 거 보니까 쉽죠? 네. 너무 쉽습니다. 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그 네. 자리에서 없어지는 증상들이. 네. 선생님도 그러실 거예요. 네. 자, 제일 불편한 거 어떤 건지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네, 무릎하고 손목입니다. 무릎, 손목. 네. 무릎 어느 쪽이 아프세요? 양쪽 다 아픈데 왼쪽이 네. 더 아파요. 어떨 때 아파요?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좀 일을 많이 했을 때더 아프고요. 네. 조금 이제 뭐. 샤워를 하거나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조금 덜 아프고. 어, 지금 현재는 어때요, 그러면? 지금 앉아있을 때? 지금, 이제, 지금 좀덜 아파. 샤워를 해고 자, 왔거든요. 지금은 안 아프네요, 지금. 그죠? 네, 안 좋게 말하지 마. 자, 팍. 그러면은, 아프든 안 아프든 어떤 안 좋은 느낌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 아, 어느 쪽에? 왼쪽이 심해. 요 오른쪽은? 오른쪽도 있는데? 느껴는 자요? 예 네. 아, 느낌이 느껴지는구나. 네, 그리고 손목. 자, 손목은 어떠세요, 손목? 네. 손목은 손목. 어떠신지요? 손목도 아파. 지금 가만히 있어도? 네. 오, 손목은 더 심하네, 그러면. 근데 이게 손목 아픈 게 무릎으로 갔다 손목으로 왔다 이런 것 같아요. 아, 응. 병원에서는 뭐라 그랬던가요? 병원에서 무릎만 찍어봤거든요, 사진에. 네. 탱성 관절이 시작됐다고 그랬어요. 탱성 관절? 네. 예. 아, 괜찮아요. 근데 그전에는 어. 아팠다, 안 아팠다 이랬는데 올 네. 1월달에 엄청 제가 어떤 힘든 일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무릎이 엄청 아팠거든, 1월달에. 네. 아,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나빠진다. 무조건 나빠집니다. 예, 저는. 그래가지고. 네. 모든 사람이 그럼 그래요. 응. 어, 이제, 그래서 이제 막뭐 한약 같은 거 먹고 좀리하면 조금 이제 회복 단계 있는데, 깨끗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무릎하고 손목하고. 어. 그럼 유튜브 얼마나 보셨어요, 선생님? 선호편 봤나요? 선호편? 예. 그거 보고 바로 오셨어요? 사기 같진 않으셨어요? 그보다. 전화 드렸어요. 사기 같진 않으셨어요? 예. 딱 보고? 예. 어, 그렇구나. 잘 됐네요. 감사합니다. 계단 같은 거잘 오르내리세요? 아니, 근데 병원에서 음. 계단 다니지 말라고 그래서 어. 계단을 가면 이게 불편해요. 어. 무릎이. 계단 오르내릴 때 불편해요? 예. 제가 오늘 계단 오르내리도록 만들어 볼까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가 하기 전에 계단 한번 올라가 보고 내려가고 해 보고 네. 그다음에 칩 붙이는 것을 여기서 공부해 보고 붙여고 난 다음에 그걸 네. 똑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건 원래의 우리 몸은 써야지 사실은 써야지 오, 오, 더 오래 있을 수 있어요. 안 좋았다고 안 써버리면 더 나빠지. 사실은 그래요. 무릎 아프다고 관절염 아픈 사람이 걸어다니지 말라 이래버리면 우리 점점점 더 나빠지거든요. 그러는 다니는데 이제 네. 좀 이렇게 평지는 다니는데 네, 이제 계단은 내가 조금 안 다니려고 애를 써죠. 어, 소변은 괜찮으세요? 소변도 밤에 잠잘 때 한두 번 가요 네. 화장실. 아 잠잘 때 한두 번. 네, 한두 그럼 번. 이제 예. 우리가 해줘야 될, 게 제가 보기에는 무릎, 특히 왼쪽 무릎이 안 좋아서 네. 계단 네. 오르낼 수 있는 상태까지 되면 제일 좋은 거죠. 그걸 그건 이제 아예 병을 사지 말라 그럴 정도로 안 좋은 거니까는 그 다음에 어, 손목, 양쪽 손목 통증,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소변. 이렇게 잡으면 아주 몸이 굉장히 많이 좋아질 거예요. 화장실 덜 가기 때문에 잠도 좀 깊숙이 잘수 있어서 몸이 피곤한 것도 아마 덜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소변이 숙면을 방해시키거든요. 그럼 컨센이 떨어져요, 잠을 못 자면. 그게 또 악순환을 자꾸 시켜요. 늘 몸이 그러면 그런 사람은 조금씩 무거워요. 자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잘 하시네요. 내려가 보세요. 어유. 무릎 어때? 지금은 그러니까 많이 안 아픈 편이니까 아플 때는 쪼그려 앉는 거 한번 해보세요. 다리 좀 벌리고 벌리셔도 돼요. 앉아보세요. 잘하시네요. 이건 어떠세요할때 불편하죠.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 네 예. 오른 왼쪽이 좀더둘다 왼쪽이 둘 다. 더 심하게. 아 이건 불편한 느낌이 드네요. 예. 다리 한번 붙여보세요, 선생님. 아, 오다리가 되네. 오다리. 신발 벗어보고요. 오다리? 아니네. 오다리 어, 아닌가요? 오다리 아니네. 알겠습니다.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게 어디죠? 그렇죠. 태충이란 데에요. 태충. 온몸의 근육을 지배하는 것. 응. 무릎도 근육이에요. 보세요. 우리 몸의 위, 위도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심장, 심장도 근육이에요. 창자들 다 근육이에요. 이 항문, 이렇게 변실금 있는 사람 있어요. 항문을 딱 이렇게 똥을 못끊는 사람들. 그것도 태충으로 해요. 근육에. 변실금 있는 사람은 거기 태충 딱 붙이면은 그똥마려는 느낌이 확 없어져 버려요. 태충이 그만큼 중요해요 머리 아파 서 태충 목 아파 서목 성대 다 태충이에요 어깨 근육도 다 태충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모든 그냥 무조건 태충에다 그냥 붙이는 거예요 고민 없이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용천에다 붙이는데 그거는 거기다 무조건 피를 넣어줘야 되니까는 태충 용천 태충 용천 어디가 아프든 이해되셨죠 기본이에요 자 제가 한번 여기 보면 뚝 걸리면서 그 아래 쏙 들어간 데가 있어요 많이 아프네요 지금 벌써 만져보니까는 막혀 있는 느낌이 들어요. 요렇게 그래. 자, 좀 그렇죠. 그래. 지금 발이 차가워요. 네, 발이 시려워. 차... 수족냉증이구나. 네, 발이 시려워. 어, 자. 네, 내도 수족냉증도 있어요. 네, 선생님도 그럴 거예요. 타이레 타이비에... 아파요. 아프죠? 아프죠? 네, 네. 타이로 못 발로. 아, 그래요? 네. 발이 시려워세 네, 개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아. 네. 이렇게 네. 하면 나중에 네. 붙여만 놔도 발이 따뜻해져요. 네. 혈액 결국은 안 아파진다는 얘기는. 혈액이 돈다는 얘기에요. 다른 게 없어요. 네, 이렇게. 그냥 누를 때하고 요 붙여서 누르니까 다른데. 완전히 다르죠. 네. 제가 세 아, 개의 효과가 있다 그랬죠. 네. 이거는 하나는 칩 자체의 파장의 효과, 두 번째는 혈자리 효과, 세 번째는 지압의 효과. 이세가지에 어? 아우, 아파. 아파요. 네. 반대쪽 올려보세요. <laughs> 잠깐만, 팔 저쪽 발 올려보세요. 저쪽 발도 같이. 색깔이 좀 빨갛네 지금 시려워요 여긴 덜 시려워 여긴 더 시려워 원래부터? 원래 왼쪽이 더안 좋아요 어자 여기를 이제 선생님이 이번에 붙일 거예요 음. 찾아보세요 음. 자 붙이시고 네그 아래쪽도 눌러 보세요 그냥 잘 모르고 그냥 세개 붙이셔도 돼요 네, 어디다 붙이냐면은 가져가시고 여기 여기 아프시죠? 여기를중심으로 여기 아래쪽 여기 아아 아. 이렇게 붙여라 예, ]까요? 붙이시면 돼. 고민하지 마시고 그 아래도 여기 정도. 아, 아. 여져보세요 대충이. 선생님 이좀 만져줘보세요. 아. <laughs> 왼쪽이더 아파요. 오른쪽이더 아파요. 왼쪽. 누를 때, 누를 때. 예, 왼쪽이 더안 좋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픈 쪽이 더 아픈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릎이 아파서 무릎이 아파서 여기 아픈 게 아니고 여기가 아파서 무릎이 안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돼. 아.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 요발 예. 어디가 안 좋으니까 위쪽 어디가 안 좋아졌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여기가 안좋게얘 여기가 안 좋다. 그쵸. 네. 맞아요. 선생님, 사실은, 여기 말고, 이제 무릎 관련된 자리를 하나 더쓸 거예요. 아. 요거 말고도. 이렇게만 아. 해도 아마, 무릎이 덜 아파졌을 거예요. 자, 이제, 태충을 우리가 붙였잖아요. 팔이 좀 벌리고, 아까처럼. 자, 앉았다 일어났다 해볼 거예요. 변화가 있나 볼 거예요. 다 없어지진 않았을 거예요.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지금 어떠세요? 헐, 안 돼요. 다시 한번 크게. 헐, 안 돼요? <laughs> 이게 네, 사기예요. 많이, 많이 불편했거든요. 훨씬 낫잖아요. 붙이자마자. 네. 그러니까 태충이, 태충이 앉아서 무릎이 아픈 거예요. 무릎이 아파서 태충이거기 아팠던 게 아니고. 네, 그 말이 네. 이해가 되시죠? 네네네. 네, 네. 자, 의자 가지고 앉으세요. 이게 좀더 문질러면 반할 것 같아. 그럼요. 이거 완전 사기 같아요. 진짜 사기 같아. 요 누가 이걸 믿어요? 왜냐면 1분 만에 막기적이를 하는 것 같으니까. 1분도 안 걸렸잖아요, 우리. 네, 렇 네, 그쵸. 그렇죠? 네, 네. 태충 붙였으니까 용천에 붙일 거예요. 자, 용천은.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고 보통 여기라 고 그러는데, 음. 여기 뼈가 있거든요. 뼈 밑에. 예, 예. 여기 속에다가 예. 쏙 붙이는 거 있죠. 큰걸 붙여보세요. 예. 용천. 우리가 해바라기라 고 그러는데, 여기. 예. 여기 네. 됐습니다. 아주 좋아요. 용천에 이렇게 만져주고, 반대쪽도 올려보세요. 여기 여기 네. 여기. 똑같이 용천에. 용천 한번 이제 만져보세요. 여기. 네 거기, 거기. 아주 좋아요. 네. <목소리> 잠깐만, 잠깐만. 네, 뼈 밑에, 여기. 아니요, 아니요. 아까 제가 눌렀던 데가 가운데 오도록 해야죠. 들어보세요. 여기가 중간으로, 정중간으로 <목소리> 오게 해야 돼 여기. <목소리> 자꾸 아래로 붙이는데, 여긴데 지금. 여기 중간이, <목소리> 여기 와야 된다고요. 다른 걸로. 이게. 자, 여기 보세요. <목소리> 여기, 여기 중간이, <목소리> 여기 딱 중간이, 여기 어디, 뼈 밑에, 딱 요, 요 자리. 여기. <목소리> <목소리> 예. 됐어요? 네, 됐어요. 어, 좋아요. 이렇게 여기도 아프네. 거기도 아파요? 아니야, 아파. 원래 아, 여기 용천이안 아파야 되는, 안 아픈 자리에 사실은. 조금 누르니까 아픈 데 어, 웬만해서는 안 아파요. 아, 여기는? 여기가 아픈 사람은 많이 안 좋은 사람에요이 네. 근데 여기가 제일 아파. 어, 태충이 제일 안 좋죠. 그렇죠. 맞아요. 음. 여기만 해야도. 아, 피를 돌게 한다. 예, 맞아요. 여기 피 돌게 한다 그랬죠? 음. 사실은 이렇게 하면 무릎이 좀더 좋아져요. 이렇게 하면. 무릎만 좋아진 건 아닌데 아무튼 제일 안 좋은 데가 확 좋아진 게 느껴지죠. 아무래도 내 피가 더러니까 맞아요. 네. 자, 발 올려보세요. 발 한번 만져보세요. 음, 시려운 게좀덜해 줄었죠? 맞아요. 태충 용초만 붙여서 시려운 게 줄어요. 네. 이게 네. 핵심이에요. 핵심. 이게 엄청 시려워거든요 네. 위쪽이 따뜻해졌죠. 발 끝은, 네. 끝에는 남아있는데 네. 여기 발등 쪽은 다 따뜻해져 버렸어. 네. 이쪽이 더 따뜻하네. 네, 그 그러니까 왼쪽이 더. 이쪽이 더안 아, 좋아. 네, 왼쪽이. 그니까 이건 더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네. 항상. 그 그래도 따뜻해진 게 느껴지잖아요. 예, 네, 그래요. 그쵸? 수종냉증을 치료, 치료래. 수종냉증을 없애는 방법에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선생님이 계속 배운 대로만 따라하시면 돼요. 계속 따라하시면은 점점, 점점, 점점 좋아서 나중에는 수종냉증이 없어져 버려요. 네네. 자, 이 앞볼이 무릎, 아셨죠? 네. 계단 오를, 오르고 내릴 때쓸때 때 여기를 쓰기 때문에, 네. 여기가 망가지면 무릎이 아파지는 거예요. 무릎이 아프다는 얘기는 여기가 망가졌다고 저는 보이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네. 어디냐면은, 여기, 엄지, 검지 사이, 여기 하나 붙여보세요. 하나씩 겹쳐도 하나씩 상관없으니까는, 하나씩. 여, 예, 여기다 붙이세요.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여기다 붙이세요. 발가락 사이에다 붙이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아래쪽이에요. 요거는. 이게 작아졌기 때문에 발가락이 작기 때문에 음, 음. 붙이는 데가 좀 음. 내려가요, 조금 내려가요. 음. 자, 붙이고 그다음에 여기, 여기 좀더 아래쪽으로 살짝 됐어요. 이렇게 네 군데 음. 여기 붙이면 이게 무릎이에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 요거는 무릎. 그렇죠. 네. 그 말이 딱 맞아요. 네. 기본을 언제 나 이제 뭐 그냥 그냥 당연한 거예요. 생각할 네. 것도 기본, 없이. 기본 요거는 무릎. 그렇죠. 기본을 해놓고 네. 소변으로 가든지 기본을 해놓고. 네. 무릎으로 가든지, 기본을 해놓고 허리로 가든지. 네. 이해되셨죠? 네. 허리 자리는 아까 어딘 기억나세요? 1번 자리 여기. 여기, 새끼 네. 발가락 쭉 따라 내려오고, 네. 여기 볼, 네. 이렇게 된, 여기가 네. 1번, 1번. 여기 허리에 그럼 허리까지 된 거예요. 심하지 않은 사람은 여기 하나 붙여도 되고, 네. 허리가 심한 사람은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개 붙이고, 네. 꼬리뼈까지 딱 가는 거예요. 저는 허리는 별로니까 요거. 네. 하나만 붙여도 돼요. 네. 여기. 붙여놓고 걸어다니시면 돼요. 그러면, 네. 이 상태가 무릎하고 허리가 된 거예요. 반대쪽도 해 보겠습니다. 양쪽의 무릎 자리에 여기 이렇게 붙이고 양쪽 똑같이. 네. 그다음에 1번, 허리 자리. 네. 사실 허리면서 무릎이기도 해요, 여기는. 이해하셨죠? 네. 허리와 무릎이 동시에 좋아지는 자리. 네. 이걸 잘 기억하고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해 놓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다시 앉았다 일어면 훨씬 더 좋아졌을 거예요. 그걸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앉았다 일어나다. 자, 이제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어떠세요? 헐안 돼요. <laughs> 또 바뀌었죠. 네. 아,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네. 어, 제가 뭐 붙여 놓고 눌러 준건 하나도 없잖아요. 네. 이렇게 걸어다녀 버리면은 완전히 좋아진다 생각하시면 오른쪽은 돼요. 오른쪽은 거의 괜찮고. 네. 왼쪽은 아직 있어. 어. 좀 남았죠. 네. 그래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좋아요. 네, 계속 걸어다니면 네. 어떻게 될것 같아요? 훨씬 좋아지죠. 저는 100%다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네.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했죠? 네. 만족 만족스러우세요? 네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변하는 걸 잊어먹었어요. 요 상태에서, 요, 용점까지 붙인 상태에서, 네. 어, 수녀관하고 방광을 붙여요. 삼음교까지. 응. 방광을 먼저 붙여요. 방광자리 여기거든요. 예, 네, 여기. 네. 자, 여기큰거 있어요. 요렇게, 방광, 방광은, 요, 여기다 큰걸 붙이세요. 해바라기. 그냥 붙이시면 돼요. 그렇게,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걸어다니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수뇨관을 붙일 거예요. 이렇게 제가 네 개짜리를 만들어놨잖아요. 네. 여기와 여기를 이어줘 보세요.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 아시죠? 사선을 이렇게. 예. 네. 그렇죠. 너무 내려가면 안 되고, 네. 네. 됐어요, 됐어 잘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네. 이 수뇨관이 된 건데 음. 여기다 이제 사교의 자리 에 하나 붙일 거고요. 자, 이거 들어보세요. 사음교는 음. 복숭아뼈 손을 딱 옮겼을 때세개올라간 음. 자리. 이 자리, 여기 뼈 밑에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여기 아프세요? 음. 여기는. 여기가 더 아파요? 응, 응, 그럼 이렇게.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응. 여기 뼈 밑에다가 쏙 붙여 보세요. 아 항상 뼈 밑에 붙이는구나. 네. 아프죠? 본인이 눌러도. 삼음교. 그, 한 번만 봐봐요. 이렇게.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여기. 아자 반대쪽도 이제 방광에 한번 붙여 보고. 방광. 이거 이거? 네. 방광자를 찾아보세요. 여기? 어. 요 정도 돼요. 맞아요. 응. 자, 방광 붙였죠. 그럼, 수관 순요관. 순요관. 여기서 이렇게. 순요관은 뭐라 그랬죠? 순요관순요관은 네. 용천에서 만들어진 오줌이, 네. 방광으로 갈때그 길목, 길이의 길. 음. 여기를 따라서, 음. 여기를 넘어가는 거예요. 음. 아셨죠? 네. 그 다음에 삼음교. 삼음교는 여기에서 손가락 세개딱 얹어서, 그럼 여기네, 여기 있죠? 일찍 해서 찾아보는 거예요. 여기 아프세요? 음, 음. 네. 어, 그럼 여기다 붙이면 돼. 제일 아픈데. 음. 됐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네 맞아요 잘하셨어요 음. 여기 이거는 음. 일단 시도하는 거예요 무조건 음. 좀 틀린 것 같아 상관 없거든요 이게 음. 부작용은 특별히 음. 없어요 음. 가려운거나 이런 거 빼고는 음. 붙이면 돼요 음. 이렇게 해놓으면은 음. 여기 에 소변을 잡고 음. 당뇨를 잡는 음. 방법이에요 아까 옆에서 보셨, 보셨죠 소변 느낌 확 없어버리는 거 음. 그거는 이렇게 해서 주무시면 음. 그날 저녁부터 보통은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한 보통 한90% 정도의 사람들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가끔 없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네. 지금 그 아래 다른 목사님을 모시고 왔는데 네. 그 그리고 그 본인 거를 했는데 본인은 안 좋아졌는데 네. 같이 온 분은 엄청 좋아져버렸는데 아. 당뇨가 본인 거는 별로 안 좋아졌다고 연락 왔더라고요 아. 다시 한번 오시라고 했는데 관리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제 여기에 소변까지 다 마쳤습니다 네. 이제는 손목을 할 텐데 좀 가까이 오십시오 자, 손목은, 지금, 지금 가만히 있어도 아프다고 그러셨죠? 아까, 어. 손목을 할때 가장 먼저 하는 데는 합곡이라는 자리에요. 합곡. 어디냐면은, 예, 거기 맞아요. 정확하게 맞는데, 저희는 조금 거기서 좀, 그, 거기에서 좀 다른 자를 써요. 그걸 지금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손을 이렇게 하면은, 새끼손가락에서 따라 올라가면은, 여기 아까 말씀, 만진 데가 여기거든요? 여기가 아니고, 따라 올라가면 손등에 뼈가 있어요. 여기. 그쵸? 그렇죠? 음, 음. 뼈 느껴지죠? 네. 그럼 뼈를 바깥에서 잡고, 네. 뼈를 타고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여기. 아 너무 아프죠? 아 자, 그렇죠? 어떻게, 어떻게 잡아보냐, 이렇게 해서 한번. 음, 팔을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응. 뼈 속으로 네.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음. 본인 눌러도 아프죠? 네. 세게 안 눌러도. 네. 자, 보세요. 이 느낌이 나게 한번 눌러보세요. 이 느낌. 아! 그 느낌 아 나는지. 선생님 눌러도 아프네. 제가 눌러도 아프네. 그래요? 그래. 자, 제가 한번 같이 찾아봐 드릴게요. 똑같은 느낌이 나나요, 이제? 아, 네. 예. 세게 안 눌러도 아프잖아요. 네. 예, 예. 제가 세게 누르는게 아니에요. 음. 그, 그러니까 그게, 거기는 사실은 세게 눌러도 안 아파야 돼요. 아. 음. 아. 이해되시죠? 네. 음. 거, 기가 그렇게 안 좋은 거예요. 아. 자. 자, 손을 내리시고. 그 자리에다가 이 칩을 한번 붙여보세요. 음. 네. 제가 한번 이제 검사할 거예요. 뼈 밑으로 들어가게 되는. 여기 정확하게 맞네요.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세게 안 눌러도. 자 아까처럼 같이 거기를 눌러 보세요. 여기. 그렇죠, 그렇게. 응, 아파요. 어, 꼭 눌러 보세요. 참을 정도로 해서. 팔, 팔, 팔목은 어디가 더 아파요? 왼쪽이요. 왼쪽이. 원래 몸이 왼쪽에 그 전부터. 어. 자, 그만 눌러 보시고 이제 그 상태에서 팔목 통증의 변화를 한번 보세요. 팔목. 원래 가만히 있어도 아프다고 그셨잖아요 네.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일단은. 가만히 있을 때를 먼저 느껴보고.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을 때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글쎄. 모르겠네 자, 그럼 이렇게 여쭤 볼게요. 왼쪽 팔목 지금 아파요? 되게 많이 아팠던 게아니라좀안 어. 좋았던 거라. 어. 그러면 안 좋은 감이 있어요. 아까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아까 좀 나은가? 저 보세요. 그러면 있네. 자, 조금만 참아보세요. 좀 아프게 해볼게요. 네. 요 정도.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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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10초 했어요, 10초. 딱 10초 제가 속으로 샜어요. 지금 어떤지 보세요. 그 느낌, 그러면. 왼쪽에 앉은 느낌. 음, 안 좋은 느낌. 음. 모르겠어요. 가면 자, 가면 모르겠어요. 왼쪽 느낌 있어요, 그러면. 안, 안. 있어요. 느낌이 있는데, 네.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안 좋은 느낌이 있는데, 네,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맛있어. 그럼 이쪽이 더안 좋네. 음, 이쪽이 많이 있어요. 이쪽이 많이 안 좋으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뿔, 뿔에다 붙일 텐데, 네. 여기 툭 튀어나온 것 네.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오케이. 그냥 누를 생각 마시고, 붙일 생각을 하세요. 네. 뿔을 벗어났다. 뿔이 오건데, 여기 뿌리거든요. 뿔 여기 가운데로 가버렸니 뿔은 피했는데 딱 정확하게 여기 뿌리잖아요. 예, 그거. 예, 여기 뼈, 요거 예, 거기다 붙여야 되는데 도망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볼게요. 요거 맞아요. 정확하게 이거예요. 이 느낌이 나야 되거든요. 진짜 약하게 하거든요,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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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안 좋아요. 아. 자, 여기까지만 한1 0초 제가 만져줬는데 다시 한번. 보세요 손목 느낌 손목 느낌 아우 어, 아파하지 그렇게 약하게 했는데도 아팠어요? 돌 아픈 건 모르겠네요 <laughs> 여기 아픈 거에 신경 써니까 여기 또 모르겠어요 지금은 안 느껴져요 일단은 그러면은 느낌은 있는데 어. 아까가 이쪽이 훨씬 심하다 그랬잖아요 네. 지금도 심해요? 인, 있는데 느낌이 있는데 어. 여기가 아니면 이쪽으로가 안 좋은 같아요 이쪽으로 그러니까 심해요? 아까보다는 좀 나은 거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머지 볼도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네. 볼세 군데 하나, 둘, 셋세 군데 일단 붙이고 잠깐 만져줬잖아요. 네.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안 좋은 느낌 아, 많이 좋아졌는데 여기가안 음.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네, 여기 어던건좀 다르는데 여기가 알겠습니다. 여기를 선생님 네. 많이 좋아진는 느낌 이제는 들죠. 네. 결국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 다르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똑같이. 여기를 훨씬 더 풀어줘야 되고, 여기요? 여기 엄청 아프죠? 네. 여기도 풀어줘야 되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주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다 네. 네. 어렵지 않죠? 네. 어, 이제 반대쪽도 제가 붙여드리겠습니다. 네. 반대쪽 손접어보세요 다시. 그렇지. 살짝 쥐어보세요. 자, 여기 가운데 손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합격 안 어, 거기 합격해야죠. 뿌리 어려우니까는. 감사 음. 해서, 안쪽 볼 1번, 바깥쪽 볼 2번, 네, 네 번째 손가락, 음. 바깥쪽에 3번, 1번, 2번, 3번. 아셨죠? 알겠어요. 여기 이제, 이제 알겠어요. 이제 알겠어요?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해주지 않는다면서요? 네. 자, 지금 뿔에 다 붙였죠. 네. 양쪽 이제 팔목 보세요. 아, 팔목이. 요 네. 내가 좀안 좋아요. 똑같아요 거기. 이쪽으로... 거기는 변화가 없어요? 모르겠어요. 어. 여기가 지금 너무 아팠어 가지고. 어. 손목 알았어요, 이제. 아무튼 저, 훨씬 더안 아픈 왼쪽은, 네. 아, 더 아팠던 왼쪽은 많이 좋아졌죠? 네. 똑같은 방법이에요. 네. 어, 다른 거 없어요. 네. 거기를 좀더 만져주시고, 네. 거기 그, 합곡하고 뿌리에서 안 좋은 데들, 네. 아픈 데들 자꾸 만져주시면은, 네. 다 좋아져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쉽게 변하잖아요, 그죠? 네. 네. 여기까지 이제 팔 할게요. 네. 잘관리 오늘 공부한 거. 네. 어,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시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